이거는 요 사이즈에 결이 있는 방향을 닦으셔야 되거든. 이렇게 닦으면 안 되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반대로 이렇게 닦으셔야 가죽이 상하지 않고 결을 찾아서 보습이 되고 오래 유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닦으시면 안 되고, 닦게 되면은 이렇게 닦지 마시고 돌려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닦으셔야 된다. 이렇게 뒷면도 나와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닦으시고 결대로, 여기서 결대로, 여기서 이렇게 결대로 닦으시고 나서 마지막에는 돌려가면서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은 상당히 보수 효과가 좋고 가죽이 탄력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탄력이 돌려가면서 이렇게 반대로 돌아서 여기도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세로로 결대로 닦아주고 나서 돌려가면서 이렇게 진행으로 돌려가면서 그러면 가죽이 많이 살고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가죽을 숨을 쉴 수 있는 방향으로 케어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됐어.